안녕하세요. 웰컴투중고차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신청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폭스바겐 올 뉴 제타 1.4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연식은 2020년식이고 키로수는 25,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금액 2,250만원입니다. 보시면 연식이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사용감이 적고요. 왼쪽, 오른쪽 모두 헤드라이트가 정말 깨끗하고 면발광 100% 살아있습니다. 휠도 관리가 잘 되어 있고 타이어도 아직 한참 더 타셔도 될 만큼 많이 남아 있고요. 위쪽에는 개방감 좋은 썬루프 탑재되어 있고요. 뒷바퀴 휠도 앞바퀴와 동일하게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이 앞뒤가 모양이 바뀐 폭스바겐 제타 1.4 TSI 프레스티지 20년식 25,000km고요. 금액은 2,250만원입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폭스바겐 뉴 제타 모델, 예전에는 골프가 길게 빠진 게 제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가장 편하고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가장 편하실 겁니다. 준중형 정도 세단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원 설명해드리면 엔진 배기량 1598cc고요. 마력은 150마력입니다. 토크는 25.5토크고 연비가 공인연비가 13.4입니다. 전륜 모델이고요. 제가 이 차 전체적으로 한 줄 평해보면 국산 준중형 1.6보다 뒷자리도 넓고 전체적으로 효율이 되게 좋은 차다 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적합한 차량이고, 또한 출력도 잘 나가고 안전성 top class고요. 독일 차량답게 기본에 충실한 제타 모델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뒷좌석이 진짜 국산 K3나 아반떼보다 훨씬 널찍널찍한 시트 포지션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고 앉아봐도 정말 편안하고 안락합니다. 또한 뒷좌석 열선 시트 또한 탑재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디자인도 거의 100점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 보시면 문 쪽에 ambient light가 있기 때문에 터널 같은 데 들어갔을 때 굉장히 예쁘고요. 여기 따라서 ambient light가 쭉 이어집니다. 정말 고급스러운 차량이고요. 가운데 보시면 주차 보조 센서, drive select, auto stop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습니다. 엔진 스타트는 여기 위치해 있고요. 미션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에어컨 또한 full auto 에어컨이고 위에는 다 터치 패널입니다. 터치 다 가능하신 모델이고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들어오는 차량입니다. 또한 아래쪽에 보시면 무선 충전 트레이, 핸드폰을 놓으시면 무선 충전 되는 모델이고요. 핸들 가운데 보시면 블루투스 핸즈프리와 adaptive cruise control 탑재되어 있고, 키로수 아까 말씀드린 대로 25,000km 딱 달린 차량이고요. 위쪽에는 개방감 좋은 썬루프가 좀 크게 탑재되어 있고, 전조등은 이쪽에서 제어하고 트렁크는 이쪽에서 제어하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2020년식 25,000km 뛴 폭스바겐 제타 가솔린 모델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2,250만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전비, 보험료, 전액 할부 또한 당연히 가능한 거고요. 연락만 주시면 제가 고객님들께 가장 최적의 조건으로 가장 적합한 상품으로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친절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웰컴투중고차였습니다.